기억이 안 나고.
저기요. 그러면 영광에서 저기 하려면 익산을 이리를 이리역으로 오실 때 어디에서 기차를 탔어요?
영광에서 이제 그 광주 다니는 버스가 하루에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있어요.
음, 정읍. 예, 예.
그놈을 타고 송정리로 가요.
아, 송정리로.
송정리까지 가는데 대여섯 시간이 걸렸어요. 그때 포장도 안 되고 길이.
예.
그래가지고 송정리 가서 기차를 타고 익산 이리까지 오는 거예요.
이리까지 오셨구나. 예.
얼마나 걸렸던 것 같아요?
거기도 한 3시간, 예, 한 3시간 정도 아마 걸렸어요.
3시간 정도?
3시간, 4시간 걸렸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걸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 역전보화당 있는 그 사거리로 해서
음.
거리 쭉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은 지금 남중동 옛날 파출소 그렇게 해서
올라가죠. 남중교회로 쭉 해서 파출소.
남파.
이제 요리 오면은 벽돌막이 있어요. 또 큰 벽돌 굽는 그렇게 해서 이제 꽃밭자라고 하는 잔등을 뻘딱 넘어서면은 그 이제 그 저 새마을이 나오죠.
예. 그 꽃밭에. 새마을.
새마을.
예.
그러니까 그때는 저기도 없었네. 삼양라면 공장도 60 몇 년에
없죠.
아무요 없고
생겼으니까.
68년에
예.
그것도 없었고
그리고 그러면 저기잖아요. 여기 남파 지나가지고 벽돌 공장 있고 그 뒤에는 공동묘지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저 전몰장병
아,
그 기념 묘지예요.
음.
전몰장병 무슨 묘지라고 그렇게 붙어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리라는 데도 남파 이게 익산 이리역에서 남파로 해가지고 주연동 이렇게 돌아서 이만큼이 성 내고 나머지는 성 사실은 성 바깥에 있던.
거기 있지. 그렇죠.
일단 그 남파를 벽돌막을 넘어서면은 집이 없어요.
음, 네, 맞아요.
집이 없고 꽃밭에도 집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꽃밭에 넘어서 한참 오다 보면 사막 나면 그 지금 있는 뒤 그 요쪽으로 동네가 하나 조그만 집 몇 채가 있었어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새마을을 넘어서서 이제 원불교 총부까지 이렇게 가는데 예, 예,
그건 이제 북일면이지 않습니까?
북일면에.
북일면이고 거기에도 이제 새마을이라고 하는데도 집 한 대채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파출소가 있었고 오른쪽에 오다 보면
초가지. 그게 무슨 파출소죠?
북일 파출소.
북일 파출소가 있었어요.
예, 북일 파출소.
맞아요.
북일 파출소.
이게 학생이고 보면 뭐 배도 고프고 어디서 놀고도 싶고 막 극장도 가고 그러진 않으셨습니까?
극장을 많이 다녔지요.
아, 어디 극장 다니?
몰래 이리극장을 주로 많이 다녔어요.
극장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이리극장이요?
이리극장을 많이 다녔지.
이리극장에서 보신 영화가 뭐가 있는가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그때 고등학교 때는 거의 극장을 못 갔고 대학 다니면서
네, 그래도 그 후라도. 음,
그때 대작 보았던 것이 결국 그 배너라든가 저 킹 오브 킹이라든가 10개라든가 그런 것들을 주로 봤어요.
아, 예. 음. 예. 이런 얘기가 진짜 듣고 싶습니다. 그럼
배너는 그때 그 두 번 연속을 허용을 했어요.
어, 어,
한 4시간짜리였거든. 이제 내가 아침에 들어가 가지고 점심도 탈레탈레 굶고 연속 앉아서 두 번 8시간을 본 기억이 나기도 하고 그래요.
어. <laughs> 아, 네. 아, 이런 얘기가 예, 예.
<laughs> 저기 그 당시에 1955년에 오셨다 그랬죠.
음,
음.
55년에 이리 시의 인구가 대개 얼마라고?
그건 모르지 내가.
저는 1967년에 왔더니
<laughs>
예.
낮 인구는 6만, 밤 인구는 4만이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낮에는 5만 밤에는 10만 그랬지 보통. 그 정도로 이리가 교통 요지였고 학교가 많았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군산에서도 상당한 학생들이 통학을 했고 밑에 이제
예. 네, 네. 네.
그렇죠.
김제 정읍에서까지 통학을 했고 저 위로는 여기 저 논산에서까지 통학을 했고 그래서 낮에는 5만 밤에는 10만 그랬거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기 혹시 저기도 기억나십니까? 그 이리 극장 바로 앞에 그 여관이 순천여관이랑 있었는데 혹시 기억은 안 나십니까? 그게 일본 여관이 있었었는데요.
몰라요 저는.
네, 그러면 이리극장 옆에 그 송수당이라는 그 깨끼집은 혹시 기억나시는가요? 그때 이제 뭐 빵집이나 뭐 식당 기억나는 거.
저기 김삼룡 총장님이 1939년에
거기서 뭐 예,
저 익산으로 오니까 제일 맛있는 잘 만든 양과자점이 있었대요. 그래서 뭐냐고 했더니 매월당이었다고.
예, 예,
근데 저기 그 제 은사인 유병덕 교수님은 하시는 말씀이 서울 사람이 익산을 와가지고 이리를 와가지고 원대 와서 강연을 하면서 이리는 참 문화도시다. 왜 그러십니까? 한 예를 들마고 그래서 익산을 탁 내려와서 보니까 간판을 한문으로 이렇게 붓으로 탁 썼는데 그 글씨가 기가 막히더라. 예? 서울서는 그 글씨를 팔아도 커다란 돈이 들 텐데 그런 글씨를 탁 이고 안내판 같은 걸 쓰고 한 거 보면 익산이 문화도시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그 이제 그때는 나는 고급 빵집은 들어가 본 일이 없으니까 고급 빵집도 별로 없었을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길거리에 멋이 있어놓은 거는 풀빵집이라고, 풀빵 알아요?
예.
네, 알죠.
풀빵.
밀가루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생긴 데다 이렇게 구워서 파는 그것은 도처에 있었고, 또 이제 밀가루를 이렇게 부풀어 가지고 요만큼 큰 빵이 있었어. 요새도 그 옥수수 가지고 만드는 그런 것을 가끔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중국집, 나는 요새도 식당 갔다 오면 식당 이름은 잊어버리고 그냥 먹고만 나오는데 중국집 가서 짜장면은 좀 많이 사 먹었죠. 여기저기서.
중국집 어디가 기억나십니까? 특별히 그래도 상호나
그 영정통 근방에서 주로 많이 이제 짜장면을 먹었는데 몰라, 식당 이름은 지금 기억이 안 나.
저 영정통 저쪽으로 간 것이 뭐죠?
화원?
화원이 영정통에 있다가 갔는데.
예, 예, 화원도 그렇고 여러 개의 저기들이 있었죠.
그렇지.
근데 익산에 있는 음식점이 그 제일 맛있었다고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누가 기록을 해놓은 거였어요?
아, 그리고 이제 시와 관계된 얘기 하나가, 내가 그 중학교 과정 다니면서 고등학교 과정 다니면서 새해 여름에 복숭아 장사를 했거든.
아, 네.
이제 보안에서 복숭아 과수원을 하는데 내가 이제 일을 잘한다고 뽑혀가지고 오후에 복숭아를 사서 그 이튿날 새벽에 이제 박스에다 딱 담아놨다가 새벽에 니아까에다 끌고 약간이라고 하는 데를 가요.
총각시.
약간 청과시장, 지금 청과시장이에요.
예.
근데 그것이 지금 그 약관이 어디가 있었는 거냐면 중앙시장이 아니고 그
지금 현재 중앙시장입니까? 구시장?
삼당극장에서 이렇게 가면은 그 영정통 가는 역전에서 나와서 요리 오는 길 영종통 요쪽 동쪽으로 새 골목이 하나 있어.
예, 맞아요.
어,
구 원광여고 뒤쪽으로 그,
아니, 거기가 거기도 그건 그 다음이고
예.
다음이고요.
이제 그 저 옛날에 그 아주머니가 그 저 식당 하던 그 앞에 가서 이렇게 청과시장이 있었어요.
그래 봐.
새벽에 이제 그거 갖고 와서 이제 <laughs> 끌어다 주고 했던 기억이 나요. 그 청과시장도 거가.
저기 김삼용 총장님 말씀 들으면.